안녕하세요. 데이업의 황대근입니다. 오늘은 속보로 찾아뵙습니다. 드디어 원전 생태계를 본격화하기 위해서 신한울 삼, 사호기를 팔 년 만에 건설하겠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. 탈원전이 시작된 이후에 우리나라 원전 시장 굉장히 힘들었습니다. 왜 강점이었던 원전을 버려두고 모두 태양광으로 바꾸려고 했는지 이해가 되진 않았지만 이제 다시 한번 시작인 것 같습니다. 이번 건설허가를 시작으로 체코를 넘어서 불가리아와 유럽까지 앞으로 다시 시작될 원전의 붕, 저희 데이업과 함께 지켜보시죠. 이 국내 원전 건설허가는 이천십육 년 유월 달에 새울 삼 호기와 사 호기 이후에 처음인 상황입니다. 역사적인 날이라고 볼 수 있죠. 이미 이천십육 년 일월 달에 신한울 삼, 사 호기에 대한 건설 허가를 신청을 했지만 당시에 이천십칠 년 문재인 정부의 에너지 전환 로드맵 때문에 건설 사업 자체가 중단이 되었습니다. 심사도 물론 멈추게 되었었죠. 윤석열 정부가 이천이십이 년 칠월 달에 사업 재개를 다시 한번 선언을 하면서 심사가 재개가 되었고 이제 다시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. 특히 이번 신한울 삼, 사호기는 종합설계 과정은 이 한전기술 그리고 주기기를 공급하는 업체는 두산에너빌리티가 맡고 시공업체는 이 현대건설과 포스코 이엔씨가 맡게 된다는 점 참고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자, 희소식은 잇따라 나타나고 있습니다. 최근에 바라카 원전 사 호기 역시 유에이이 송전망 개통에 연결이 성공이 되었는데 지금까지 일 호기부터 사 호기까지를 합치게 되면 이 유에이이 전력의 이십오 퍼센트를 책임을 지고 있기 때문에 한국과의 관계는 더욱 단단해질 가능성이 있다. 이 중동 시장의 추가적인 문이 열릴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사실 지난 정부를 이야기를 할 때 이 탈원전뿐만 아니라 한국전력이라는 기업을 빼놓지 않고 이야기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실제로 탈원전을 시행을 하고 나서 이 한국전력의 영업이익이 굉장히 급격하게 하락을 했죠. 당시에 이 국제에너지 가격 역시 상승한 것도 한몫을 했지만 이 탈원전을 실시를 했기 때문에 원전 가동률 자체가 굉장히 떨어졌습니다. 그래서 멀쩡히 잘 굴러갔던 우리나라 근간의 전력기업인 이 한국전력 역시 굉장히 늪에 빠진 어, 상황이다. 자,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. 정말 이때부터 이 탈원전을 시행하지 않았다면 우리나라 원전의 위상은 현재 어떨까 생각을 한 번씩 해보게 됩니다. 조금 늦었지만 이제는 이 아픔이었던 탈원전을 벗어던지고 신한울 삼, 사호기 건설을 기반으로 원전 르네상스를 기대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 원전 르네상스를 이루기 위해서 가장 핵심이 되는 요소가 또 이 웨스팅하우스와의 관계입니다. 제가 직접 이 한수원 관계자와도 통화를 완료한 상황인데 웨스팅하우스가 계속 딴지를 걸고 있긴 하지만 이 부분은 과거부터 계속해서 나타났던 패턴이었다. 이 체코 원전의 최종 계약에게는 영향을 주지 않을 요소다라고 말씀을 해주셨고 불가리아 쪽을 넘어서 뭐 폴란드나 다른 네덜란드, 영국 쪽 유럽 수주에 대한 가능성도 기대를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앞으로 이 원전 수주가 지난날의 영광을 되찾으며 해외로 계속해서 이어질지 저희 데이업과 함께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